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한 끼는 토마토 폭탄 라면이에요. 제가 자주 먹는 아끼는 레시피인데요. 맛있고 감칠맛이 폭발해서 토마토를 보면 라면이 생각나요. 오늘도 쉽고 음. 빠르게 갈 거예요. 자, 따라오세요. 토마토 세 개를 준비해서 꼭지를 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토마토는 전립선에 좋습니다. 아침마다 먹어두면 변기도 놀라고 나도 놀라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. 향을 책임져줄 대파도 이분의 일 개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도 두 개 썰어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 넣어주세요. 술 먹고 난 다음에 해장으로 자주 먹는데요. 해장으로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마늘 한 개 그라인더로 갈아주세요. 손질한 청양고추 반만 넣어주세요. 토마토도 넣어주세요. 토마토를 진 이기듯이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 풍미가 훨씬 좋아집니다. 오늘 요리의 킥! 신김치 국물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끓어오르면 면 넣어주세요. 달걀 한 개 풀어서 넣어주세요. 쫙 파 넣어주세요. 남은 청양고추도 마저 넣어주세요. 음. 오늘도 고생하셨어요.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